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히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육 절 말씀을 가지고 영광을 나타내시는 하나님, 이런 제목의 하나님 말씀을 증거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출애굽기 십오 장 육 절 말씀을 우리 함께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본문 말씀 우리 함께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이 권능으로 영광을 나타내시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이 원수를 부수시니이다. 아멘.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잡으려고 죽이려고 쫓아오는 애굽 군대를 하나님께서 홍해바다 가운데 몰살시킨 것을 이스라엘 백성이 본 다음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신 것을 하나님이 영광을 나타내셨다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나, 나타난 다음에 너무나 감사해서 하나님께 찬양하는 겁니다. 여기 주의 오른손은 하나님이 영광을 나타내셨다는 것이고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셨다는 것이, 겁니다. 영광을 나타내셔야 영광을 받으십니다. 아멘입니다. 영광을 안 나타내시는데 어떻게 영광을 받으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 하나님은 그 영광을 받으시고 사람들은 야, 하나님이 진짜 살아계시는구나 라는 말을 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영광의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면 영광스럽게 문제가 해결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하나님의 영광을 보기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면서 영광스럽게 문제가 해결되고 복을 받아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영광을 나타내셔서 문제 해결받는가, 이것에 대해서 세 가지로 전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영광을 나타내셔서 문제 해결해 주시고 영광 받으시는 방법, 첫째로 하나님이 가라는 곳에 가고 있으라는 곳에 있는 겁니다. 둘째로 믿음의 말을 하고 부르짖으면서 간절히 기도하는 겁니다. 셋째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그대로 백 퍼센트 순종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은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마음에 새겨서 기도응답받고 하나님 말씀에 기쁨으로 백 퍼센트 순종해서 영광스럽게 문제 해결 받으시고 복 받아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영광을 나타내셔서 문제 해결해 주시는 방법, 첫째는 하나님께서 가라는 곳에 가고 있으라는 곳에 있는 겁니다. 우리 출애굽기 십사 장 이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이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돌이켜 바다와 믹돌 사이에 비하히롯 앞 곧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에 장막을 치게 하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모세를 통해서 말씀하시기를 되돌아가, 코스를 바꿔서 되돌아가서 비하히롯 앞 바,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에 거기서 진, 진을 쳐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면 가고 있으라면 그곳에 있어야 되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기적을 보는 첫 번째 방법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가라는 곳이면 좋은 곳입니까? 나쁜 곳입니까? 네, 우리가 좋은 곳인지 나쁜 곳인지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삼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십사 장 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바로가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말하기를 그들이 그 땅에서 멀리 떠나 광야에 갇힌 바 되었더라 하리라. 여러분, 도망가는 사람이 막다른 골목에 들어간 겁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너 거기 비하히롯 그 바닷가로 가라 이렇게 말씀하실 때 사실 너희가 거기 들어가면 도가내든, 도가내든 쥐가 되는 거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만약 모세가 인간적인 생각을 했으면 절대로 안 갔을 겁니다. 그러나 모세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이 가라는 곳으로 갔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 거기 들어가라, 거기 들어가면 도가내든 쥐가 된다, 그래도 그곳으로 가, 그렇게 말씀하시면 가실 겁니까? 안 가실 겁니까? 네, 여러분, 죽을 길이라고 다 피하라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죽고자 하면 살고 살고자 하면 죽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죽고자 하면 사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기적을 나타내시는 방법입니다. 막다른 길이라도 죽을 길이라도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시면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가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영광을 나타내셔서 문제 해결해 주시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우리의 인간적인 생각을 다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께서 가라는 곳으로 가고 있으라는 곳에 있어서 하나님이 영광을 나타내심으로 문제 해결 받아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영광을 나타내셔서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방법 두 번째는 믿음의 말을 하고 부르짖으며 간절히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모세와 이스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다른 길로 들어갔습니다. 들어갔는데 우리 그 다음 말씀 출애굽기 십사 장 칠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십사 장 칠 절 말씀 시작. 선발된 병거 육백 대와 애굽의 모든 병거를 동원하니 지휘관들이 다 거느렸더라. 애굽의 바로 왕이 애굽의 군대를 동원했습니다. 그 다음 십사 장 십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십사 장 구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구 절 시작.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 병거들과 그 마병과 그 군대가 그들의 뒤를 따라 바알스본 맞은편 비하히롯 곁 해변 그들이 장마친 데에 미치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변에 장마친 곳까지 애굽 군대가 가까이 왔습니다. 막다른 곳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잡히거나 죽는 상황에 가까워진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모세가 믿음의 말을 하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했습니다. 우리 출애굽기 십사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십 절부터 십이 절 말씀 시작. 바로가 가까이 올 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들 뒤에 이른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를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이르기를 우리를 내버려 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아멘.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부르짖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모세에게 원망 불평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기도하다가 기도하던 거 끊고 원망 불평을 할 수 있습니까? 오히려 원망 불평을 하다가도 하나님께 기도하면 원망 불평한 것을 회개하게 되고 평안함을 갖게 되는 것이 기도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이 부르짖은 것은 기도가 아닙니다. 원망 불평의 부르짖음은 본능을 따라서 심리적인 현상에서 나오는 부르짖음이지 기도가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에 따라서 인도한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하면서 모세야, 우리가 지난번에 말했잖냐? 우리 그냥 애굽에서 살게 하지, 가다가 죽으면 어떻게, 어떻게 하냐고 미리 말했는데 진짜 완전 쪽났다, 쪽이 났어, 이렇게 원망한 겁니다.
사실 이렇게 원망 불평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받지 못했을 텐데 딱 한 사람 모세 때문에, 모세의 믿음과 기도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받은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이스라엘 백성에게 보내신 겁니다. 여러분, 교회에도 믿음의 사람이 필요하고 가정에도 믿음의 사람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은 원만 불평하면서 다른 사람을 뒤로 잡아당기면 안 되고 믿음의 사람을 따라가는 것이 복을 받는 비결인 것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모세가 원만 불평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라고 했는지, 그리고 하나님께 어떻게 부르짖어 기도했는지 그 말씀을 우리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로 십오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십사 장 십삼 절부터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가게 하고. 아멘. 모세가 부르짖는 기도를 하는 겁니다. 그 전에 모세가 부르짖는 기도를 하기 전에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믿음의 고백을 했습니다. 두려워 말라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부활하신 다음에 나타나셨을 때 두려워 말라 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두려워 말라 라고 해야 됩니다. 그런데 아유, 구역장님만 보면 무서워, 교구장님만 보면 두려워, 이렇게 하는 것은 하나님 기쁘신 뜻이 아닙니다. 믿는 사람들은 두려워하지 말라고 해야 되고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나 이단들은 사람들을 두렵게 만듭니다. 사람들을 두렵게 해야 사람을 꽉 사로잡고 꼼짝 못하게 하기 때문에 이단들은 사람을 두렵게 만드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평안함과 자유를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두려워 말라라고 하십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두려워 말라라고 말씀하시면서 가만히 가만히 있으라고 하셨습니다. 더 이상 할 일이 없는 겁니다. 어디 다른 곳으로 갈 곳도 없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뛸 곳도 없으니까 가만히 있으라는 겁니다. 이어서 모세가 하나님께서 너희를 위해서 행하시는 구원을 봐라, 하나님이 싸우신다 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모세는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 것인지는 몰랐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내가 나타나 줄 거야, 내가 손볼 거야, 이것만 말씀하셨지 다른 것을 말씀하시지는 않았기 때문에 모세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지는 그 방법을 몰랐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이 구원하실 것이다 라고 큰 소리로 말하고 하나님께 하나님 어떻게 하실 겁니까? 이렇게 기도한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이렇게 크게 소리쳐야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큰 소리로 믿음의 고백을 할 때는 죄가 없어야 됩니다. 죄가 있을 때 큰 소리치면 안 됩니다. 죄가 있으면 주여 회개합니다 하고 회개하고 돌이키면 하나님께서 죄 용서해 주시고 역사해 주십니다. 그래서 회개할 것이 없으면 믿음의 말을 하고, 회개할 것이 있으면 큰 소리 치지 말고 주여 저는 죄를 지었습니다 이렇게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죄를 용서해 주시고 역사해 주시는데, 회개한 다음에 하나님 어떻게 하죠? 하고 물어봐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역사해 주시는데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clears throat> 하고 여쭤 묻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죄가 있으면 회개하고 크게 믿음의 고백을 하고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으면서 여쭤 묻는 기도를 해서 하나님께 기도응답 받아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영광을 나타내셔서 문제 해결해 주시는 방법 세 번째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행하는 겁니다. 우리 출애굽기 십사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십사 장 십오 절로 십팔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가게 하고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행하리라. 내가 애굽 사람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할 것인즉 그들이 그 뒤를 따라 들어갈 것이라. 내가 바로와 그의 모든 군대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으리니 내가 바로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을 때에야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더니. 아멘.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지팡이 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바다를 갈라지게 하라고 이때 처음 말씀하신 겁니다. 앞에서는 이런 방법에 대한 말씀을 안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방법을 몰랐던 겁니다. 모세는 진짜 믿음이 있는 사람입니다. 방법을 모르는데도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일하실 것이다 이렇게 믿음의 선포를 한 다음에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고 부르짖으며 간절히 하나님께 여쭤 물었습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 기도응답 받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기도응답 받았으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행하는 겁니다.
백성들에게 믿음의 말씀을 하고 부르짖어 기도하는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응답하셨습니다. 백성들을 앞으로 나아가게 해라. 그리고 지팡이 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라 라고 하셨습니다. 바다가 아직 갈라지지 않았는데 백성들을 전진시켜서 바다로 나아가라고 하셨습니다. 모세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백성들을 바다로 나아가게 하고 지팡이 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팡이를 들고 손을 내밀면 바다가 갈라집니까? 우리가 하면 갈라지지 않습니다. 바다에 가서 한번 해보십시오. 아니면 가까운 강물에 가서라도 해보십시오. 물이 갈라지지 않습니다. 모세의 손이나 지팡이가 물을 갈라지게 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기서 물을 가른 것은 하나님께서 물을 가르신 겁니다. 그런데 만일 모세가 지팡이를 내밀지 않았다면 물은 안 갈라지는 겁니다. 하나님은 얼마든지 무엇이든지 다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바다를 가른 것도 분명히 하나님께서 하신 것인데 하나님이 하실 때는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해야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순종해서 하나님이 영광을 나타내셔서 영광스럽게 문제 해결받고 복을 받아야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다 전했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영광을 나타내셔서 영광스럽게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방법을 세 가지로 말씀드렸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이 가라는 곳으로 가고 있으라는 곳에 있는 겁니다. 그것이 막다른 길이라고 할지라도 세상 방식, 내 생각 모두 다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순종하고 나아가는 겁니다. 둘째로 회개할 것 회개하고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크게 믿음의 고백을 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간절히 기도하는 겁니다. 셋째로 하나님이 기도응답하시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대로 순종하면 하나님이 영광을 나타내셔서 영광스럽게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영광 받으십니다. 오늘 말씀대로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에게 충만하고 기도응답받고 문제 해결받고 기뻐서 늘 찬송 부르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오늘 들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또한 각자 기도 제목과 성령 충만과 전도를 위해서 우리가 통성으로 삼 분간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좋으신 사랑의 하나님, 오늘 귀한 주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해주시고 마음에 새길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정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이 장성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아버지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가라는 곳으로 가고 있으라는 곳에 있어야 되겠습니다. 주님, 그것이 사람들이 볼 때는 좋지 않은 것이라고 할지라도, 막다른 길이라고 할지라도 세상 방식, 내 생각, 내 경험 등 모두 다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께서 하라는 대로 순종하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회개할 것 하나님께 회개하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 하나님 영광을 보여주십시오, 이렇게 크게 믿음의 고백을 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간절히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그렇게 하나님께 부르짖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기도응답해 주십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기도응답하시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 그대로 더하거나 빼지 않고 그대로 백 퍼센트 순종해서 하나님이 영광을 나타내셔서 영광스럽게 우리의 모든 문제 해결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그런 믿음의 도구로 또한 복음을 전하는 도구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고 또한 그렇게 기도응답받고 문제 해결받고 늘 하나님의 기쁨의 찬송을 부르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늘 주의 말씀에 항상 순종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기 위해서 성령 세례받고 성령 충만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되기 위해 우리가 평소에 시간 정해서 말씀 읽고 기도하며 늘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가 주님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하셨습니다. 모든 예배에 참석해서 하나님 말씀을 듣기를 사모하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주일 예배뿐만 아니라 수요 예배, 금요 밤 예배, 모든 구역 예배 다 참석하기 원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모든 예배에 참석해서 하나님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새기고 그 말씀을 우리 삶의 기준으로 삼아 살아가며 문제 해결받고 하나님께 복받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되겠습니다. 우리 주변 사람들도 우리가 늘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생활할 때에 그들이 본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래서 그들도 우리를 보고 나도 저렇게 예수님을 믿고 복을 받고 싶다, 그런 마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에 그들이 받아들이고 교회에 나와 예배드리며 또한 회개하고 돌이켜 예수님을 영접하고 우리가 함께 주님께 영광을 돌리며 복을 받는 그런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기도응답을 기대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